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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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일기 낭독을 어, 지금 이십이 일째, 이십삼 일째 진행하고 있는데요. 빅마우스TV 게시물에는 이백일 일째 감사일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빅마우스와 함께하는 빅사모 우리 찐편님들과 함께 감사일기를 매일매일 기록을 하고 있고 이십삼 일째 감사일기 낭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런 마음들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구겨진 옷은 다름, 다림질을 하면 이렇게 피게, 다림질하면 되지만 찢어진 옷은 꿰매면 되잖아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참 이게 한번 이렇게 딱 갈라진 그 마음을 이렇게 다잡아줄 수 없는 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마음을 접으면 좀처럼 펼 수가 없고 한번 마음이 찢기면 수선하기가 힘든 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겨진 마음은 돌이킬 수 없고 찢어진 마음은 꿰맬 수가 없으니까요. 몸에 생긴 상처는 병원에서 치료받으면 되지만 마음에 난 상처는 그 무엇으로도 치료가 되지 않아요. 말에는 생각이 있어야 하고 행동에도 생각이 있어야 합니다. 생각 없는 말과 행동이 사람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잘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가까이 있는 사람과 따뜻한 마음을 주고받고 받을 때 우리는 보석처럼 밝게 빛나는, 보석처럼 눈부시게 빛나는 그런 음, 마음으로 옆에 있는 귀한 사람들에게 잘하는, 잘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어, 들면서 오늘도 감사일기 낭독을 하겠습니다. 빅마우스와 함께하는 감사일기, 빅사모 우리 찐편님들 매일 사랑해요. 정말 매일 사랑해요. 빅마우스가. 어, 빅마우스와 함께 감사일기를 지금 사백삼십, 사백삼십육 회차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이백 몇 회라고 했는데 어, 이백일 일자 맞네요. 사백삼십육은 라이브 방송을 제가 잠시 헷갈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날씨가 따뜻해져서 자연 힐링 방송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자연 속에서 동요를 부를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일기 이십이 일차 낭독을 하면서 빅사모 우리 찐편님들의 따뜻한 마음과 빅마우스 사랑하고 잘되기를 바라는 마음의 크기를 보고 낭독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격합니다. 찬소리 덕분에 하루를 함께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꽃구경도 하고 함께 병원도 가고 외식도 하고 생각 없이 쉼을 가지니 참 많이 좋습니다. 빅마우스 채널에서 감사일기 낭독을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영상을 만드는 것이 여간 쉬운 일은 아니지만 꼭 재산이 쌓여져가는 행복한 감사일기 저축은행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감사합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빅마우스TV 시청해주시고 애청해주시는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 후원 덕분에 미소를 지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힐링이 될 수 있는 방송 만들어 가겠습니다. 어, 빅마우스 감사일기였습니다. 어, 사랑해요. 정말 이 하트 발사는 요즘에 제가 많이 하는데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짠, 짠, 짜자자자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음, 우리 햇살님의, 햇살님, 어, 우리 하늘바다님의 감사일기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바다님, 우리 빅사모 우리 찐편님의, 찐편님들의 큰 오빠, 큰 형님, 어, 멋지십니다. 정말 최고이세요. 흐린 날씨지만 완연한 봄날씨로 공기가 따뜻합니다. 우리의 마음에도 포근한 희망이 들어와서 모두가 하시는 일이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각 가정의 건강이 안착되도록 함께 응원합니다. 우리가 동참하고 소통한다는 게 쉽게 생각하지만 때로는 오해도 야기하고 눈살을 찌푸리게도 할 수 있는 조그마한 댓글에 상처를 주지, 주고 받고 받지 않도록 두 시간 동안의 황금 시간을 헛되지 않게 서로 위로하고 보듬을 수 있게 함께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 감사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만이 알 수 있는 소중한 글귀입니다. 건강한 행복을 기원하는 것도 감사하는 마음이며 새벽에 우리들이 함께 소통하는 것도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한 마음은 우리의 삶이 즐거워지고 행복해지기 때문입니다. 평안한 오늘의 행복은 소박하게나마 우리들 자신의 건강과 무탈함을 동반해서 마음 한켠에 자리함으로써 고마운 인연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오늘이 있기에 사랑하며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칠일 하늘바다.
와, 정말 빅마우스와 함께 새벽 다섯 시 이십 분부터 어, 일곱 시 한 이십 분까지 어, 방송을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 소통과 댓글로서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고 정말 배려하고 따뜻한 그 마음으로 좋은 댓글로 서로 함께 이 시간을 함께 메워가자는 정말 우리 소중한, 어, 감사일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소중해요. 고마운 인연이고 빅마우스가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우리 선희님, 음, 생일을 맞이하신 것 같은데 생일이 오늘인지 내일인지는 모르겠어요. 우리 선희님은 생일 때 부부가 같이 여행을 가시는데 오늘 아들하고 아들 둘하고 부부가 함께 여행을 가십니다. 선희님 너무너무 멋진 가정 이렇게 정말 지켜주시고 함께 만들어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보 걷기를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운동할 수 있는 컨디션이 되어서 감사합니다. 요즘은 가식하지 않고 아침엔 에너지와 밸런스, 점심은 일반식 약간 많이, <laughs> 저녁엔 밸런스만 먹는다. 약간 슬림해진 것 같아 기분이 좋다. 해년마다 내 생일에는 남편과 둘이 여행을 다녀왔다. 이번에 가족과 함께하는 제안했더니 두 아들이 고맙게도 휴가를 냈다. 감사하고 무지 고맙다. 내일 가족여행을 떠난다. 작은 아들은 오늘부터 휴가다. 통영으로 해서 거제도 쪽으로 이박 삼일 여행을 잡았다. 일단 부담 없이 준비 없이 몸만 가는 여행이라 좋다. 설레인다. 우리 빅마우스님 그리고 우리 진표님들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선희님 행복한 여행, 즐거운 여행, 행복하고 즐거운 가족여행 되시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희님 생일 축하합니다. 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우리 선희님 감사합니다. 우리 정현님, 음, 이틀, 이일째 어, 감사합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 흐릅니다. 벌써 목요일이네요. 이번 한 주도 아무 탈 없이 잘 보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또한 좋은 분들과 아침 시작부터 저녁 마무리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나도 각박한 세상에 좋은 분들 만나기도 어려운데 빅마우스 티비를 알고부터 좋은 분들과 소통하면서 삶을 살아간다는 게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도 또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빅마우스 티비를 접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행복한 저녁 시간 맹그시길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우리 정현님, 어, 함께 이렇게 행복하고 즐겁게 소통할 수 있어서 빅마우스 저도 어, 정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하트.
감사합니다. 네, 우리 둘리님, 음, 감사해요. 빅마우스 이백 회 감사일기를 진행하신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주간근무 이틀 안전하게 근무하여 퇴근하고 이틀 휴일을 맞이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은 회사 선배가 복직 기념으로 소고기를 사주심에 감사합니다. 주식이 오름에 감사합니다. 좀 더 성숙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어, 우리 둘리님, 외로운 둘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어, 복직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늘 건강하고 안전하시기를 정말 또 바람입니다. 빅마우스의 바람이에요. 둘리님 화이팅. 네, 우리 밝은 햇살님, 오늘도 나를 지켜주신 분께 감사합니다. 나는 항상 언행을 조심하며 내 중심은 오직 하나님이어야 한다라고 마음가짐도 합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봄날, 우리도 젊어지는 봄날, 즐겁게 웃음꽃 피는 행복한 날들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쓰는 것 중 가장 값비싼 것이 시간이라고 합니다. 포근해진 날씨에 마음도 포근포근하시고 알찬 시간 만드시고 마음속에 봄을 가득가득 채워보시기를, 어, 바랍니다. 넓은 세상을 바라보며 꿈을 꾸고 희망을 가져보시게요. 그래야 인생의 삶과 환경에 변화하고 변화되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의 방법도 자기한테만 머물렀던 생각도 다른 사람을 향한 존재와 사랑의 가치로 바뀌어 간다고 합니다. 빅사모 찐뼈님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행복향 햇살 드림. 와, 행복향, 행복향, 향이 샤라라라 샬랄랄랄라 샬랄랄랄라 행복 행복 행복향. <laughs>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인생의 삶과 환경이 변화가 되고, 어, 빅마우스 티비 채널과 함께 우리가 변화되는, 어, 행복한 향을 만들어내는 우리 햇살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소리님, 빅마우스 감사일기 이백 회 축하드려요. 꾸준함에 감사드립니다. 어, 감사일기를 읽으, 쓰면서 하루 일과에서 감사함을 찾으려는 노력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쁜 찬솔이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빅마우스 우리 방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해요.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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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이야. 감사, 이야.
어, 우리 이쁜 찬소리 영상 매일 아침마다 제가 너 몇 살이야? 그거 올리는데 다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올리는 이유. 어, 그 영상의 글이 너무 너무 똑같은 것만 올리는 거야 하시는 분들은 빅마우스가 다 생각이 있어서 올린 거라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소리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감사일기 오늘도 따봉입니다. 하이배추님 감사일기. 어, 우리 하이배추님이 너무 이쁜 행동을 많이 하세요. 저에게 또 예쁜 캐릭터 만화 저의 라이브 콘서, 라이브 방송에서 저의 영상을 캡처를 해서 또 저에게 예쁜 캐릭터를 하나 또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사랑해요. 정말 멋져요. 날씨가 참 따뜻한 봄날이에요. 두 시간 자고 일어나서 남편과 함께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다녀오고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바쁜 신앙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면증 없고 짧고 굵게 자고 체력 좋고 부지런함에 감사합니다. 빅마우스TV 채널과 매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녁 약속을 잊고 어, 감사일기 쓰고 나가려고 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일은 금요 기도에 찬양 섬기는 날입니다. 늘 그래왔듯이 주님 말씀 따라 사는 삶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주님의 따스한 물결이 파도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즐거운 저녁 드시고 행복한 저녁 되세요. 우리 하이배추님 마음에는 늘 주님이 함께 계셔서 빅마우스도 마음이 따뜻하고 좋습니다. 음, 사랑해요. 아자 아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매일매일 그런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딸 숙자 언니 감사일기 이백 회 축하해요. 빅마우스님 숙회로 와서 몸살나서 어제는 감사일기를 못 썼네요. 이 감사일기를, 이 감사일기를 쓰면서 내 마음속에 주님께 더욱 감사를 느끼게 해주신 미영씨께 감사합니다. 어머, 귀걸이 색이 너무 이뻐. 오늘 교회에서 사모님과 쑥 된장국 너무 맛있게 건강에 좋은 음식이니 감사합니다. 빅마우스님 만남의 축복 주시니 감사합니다. 미영씨 항상 감사일기 읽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숙자언니 오늘 귀걸이는 어때요? <laughs> 오늘은 샬라샬라 야한 거, 야한 <laughs> 귀걸이. 음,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쑥국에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신 우리 숙자 언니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세진님, 어, 퇴근 후 저녁을 먹고 빅마우스 아침 방송 재방을 들으면서 한옥마을 가로수 정원, 게스트하우스 정원을 보고 왔다. 아침 시간은 동요 위주로 들었지만 저녁 재방은 전달하는 말씀까지 새겨들으니 더욱 감동이고 힐링이 되어 감사합니다.
감사일기를 쓰면서 집중하게 되고 행복하게 되었다는 말씀에 공감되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 편안하면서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이 시간 감사하며 내일 다섯 시 이십 분에 건강하게 뵈어요. 감동이에요. 빅마우스 방송, 제 방송, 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음, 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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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백수천하님 감사일기. 오늘도 무탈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 어제 늦게 마신 커피 탓인지 밤새 한숨도 못 자고 피곤한 하루였지만 낮잠도 안 자고 일상을 무리 없이 보낸 것에 감사합니다. 두 번의 건강 걷기를 통해 건강 적축도 하고 실시간 방송에서 시청자분들께 예쁜 꽃을 보여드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건강한 삶은 행복한 일상을 보낼 수 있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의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라이브 새벽 라이브 방송에서 배고프게 배고프게 열심히 노래 부르고 열심히 방송하고 있는데 우리 백수천하님은 팥국이라고 하셨어요. 너무 맛있다고 자랑을 하셨어요. 백수천하님 최고예요. 최고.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일요일날 만나요. 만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한마음 한뜻님 감사일기 챌린지 이백 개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예쁘신 멋지신 소중한님, 포근하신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의 감사일기 챌린지를 볼 수 있음에 행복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캐릭터가 너무너무 귀엽고 예뻐요. 찬솔 원장님과 벚꽃 앞에서 너무너무 행복해 보여요. 한마음의 감사일기. 오늘 오래전 대학생, 대학 때 동창하고 오랜만에 만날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같이 퇴근 후 맞저녁으로 맛있는 짜장면을 같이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가족들한테 포장하여 가족들의 맞저녁을 먹을 수 있게 하여 감사드리고 멋지고 예쁜 야경 산책하러 광안리 다녀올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의 감사의 일들은 누구 덕분일까요? 바로 여기 계신 분들, 예쁘신 멋지신 소중하신 포근하신 빅마우스 여사님, 킴마우스 여사님 덕분이에요. 헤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따스하고 행복한 포근한 편안한 밤 되세요. 우리야, 우리야, 우리야. 네, 편안하고 어, 존경하고 감사하고 고맙고 좋은 꿈 꾸세요. 어, 정말 정말 사랑해요. 우리 한마음한트님 애교가 철철철철철철철철 철철철철철철철 넘쳐 흐릅니다. 박수. 너무너무 멋있어요. 우리 해터님, 해터님의 감사일기. 와우, 정말 귀엽네요. 안녕하세요, 부인 빅엠. 어, 많은 행복을 전하는 온 가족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네, 우리 헥터님 감사해요. 헥터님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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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이야.
네, 조아님의 감사일기 오십칠 일째. 이럴 줄 알았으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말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수천 수만 번 떠올리면서 살아왔고 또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 후회 섞인 일들을 줄이기 위해서는 삶의 경험을 통해서 얻은 것들을 내 자신이 잘 정리하고 다스리면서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후회가 많은 삶보다는 감사, 만족, 행복이 더 많아지는 삶. 새벽에 빅마우스TV 채널을 통해서 배울 수 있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찐편님들과 소중한 시청자분들의 마음, 표현, 생각 표현, 언어들이 감사합니다. 기쁜 일은 서로 나눠서 더 큰 기쁨이 되게 하고 슬픈 마음은 온전한 위로를 받기에는 불가능하겠지만 작은 위로라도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따뜻한 가족 같은 빅마우스TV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더욱 사랑하라, 많이 웃고 많이 걷고 긍정의 마음들을 많이 표현하는 우리들이 되어요. 조아님, 조아님 사랑해요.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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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네, 너무너무 행복한 글입니다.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우리 조아님 다치지 말아요. 어, 우리 선나님 백칠 일째 감사일기, 어, 언행일치, 긍정선언. 매일 선물 같은 하루가 나를 찾아옵니다. 나는 모든 일에 감사를 발견합니다. 나는 모든 일에 의미를 발견합니다. 나는 나를 믿고 응원합니다. 나이 들수록 잘 풀리는 사람, 체력의 중요성을 안다. 스스로의 결핍을 안다. 타고남보단 꾸준함을 안다. 날 해치는 관계는 버릴 줄 안다. 과거를 후회하기보단 현재에 집중한다. 감사 세 가지. 어, 열심히 살자님 알게 되어 감사. 집사가 금쪽이님을 알게 되어 감사. 우유친구 제티님 알게 되어 감사. 빅마우스님이 주문해준 사과 너무 달고 맛있어서 감사. 나에게 칭찬 세 가지. 만세운동 삼백 개, 일찍 출근 칭찬, 피곤해서 일찍 자고 일찍 기상, 영자의 하루님, 백수천하님, 하이배추님 방문 좋아요 톡톡. 빅마우스님과 빅사모 우리 진편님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일기 끝. 절대긍정 만세운동 삼백 개, 공복은 명약, 열두 시까지 공복하자, 일자 쓰자, 운동하자, 실천하자, 이십사 시간 감사, 긍정학원 사십팔 킬로그램 달성했다. 아자아자 화이팅, 언행일치. 와, 힘이, 힘이 막 생기죠. 힘이 생겨요. 우리 선나님의 감사일기 정말 빅마우스의 큰언니, 음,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 어, 제가 건강해 주세요. 제가 정말 살면서 이런 고마움들을 다 갚으면서 살겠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한 감사일기 낭독을 오늘도 할 수 있어서 빅마우스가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빅마우스의 웃음꽃 오늘도 어떻게 예쁘셨나요? 네, 오늘도 항상 감사드리고 오늘 어, 끝까지 들어주신 빅마우스 우리 찐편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빅마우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 이미영 오늘도 여기에서 인사하겠습니다. Goodbye, goodbye, goodbye.